네, 안녕하세요. 어, 진혜성 뷰티아트쇼의 진혜성입니다.
진혜성! 진혜성!
아우, 아, 아, 갑자기 시작 전에 뒷목이 땡기는데.
오늘 오늘 좀 잘못 모셔왔어요.
아, 아, 뒷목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laughs> 좀 갑자기 무슨 삼일 운동도 아니고 갑자기 만세를 부르시고
네. 아니, 그 지난번 방송에 그 뒷소문이 좀 뭐, 어, 잘생긴 남자들 뭐 칙칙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지만 오늘 그거를 좀 더 한층 강화했습니다. 오늘. 아, 보시면은 아, 오늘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좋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모발 관리 나름대로의 어떤 팁이나 노하우가 있어서 오늘 한번 음, 확실히 풀어보겠다라고 생각되시는 분 한번 먼저 누가 한번.
저요?
아이고, 우리 신입.
<laughs>
<laughs> 아, 어찌냐 한번.
아, 예.
용감하다.
아, 오늘 오늘 뭘 많이 준비하신 것 같아요.
아유, 아, 디스한 거예요?
네. <laughs>
아, 오늘 방송 힘들게 만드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토니앤가이 홍제점, 제오의 홍제점, 브로스헤어 불광점을 운영하고 있는 엄기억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여름철 그 헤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여름에는 이렇게 땀을 흘리고 자외선이 강하기 때문에 피지 분비량이 많이 일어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세정력이 좋은 샴푸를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샴푸의 종류도 여러 개가 있지 않아요. 그쵸?
샴푸. 아, 샴푸.
예, 제가 좀 발음이 <laughs> 제가 좀 오리지널 영국식 발음.
<laughs> 아, 네. 아,
예, 제가 아시잖아요.
네.
영국에서 아니 아니 해마다 수시로 영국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 다녀, 그 여행 갔다 온 거. <laughs> 수시로 여행을 간다. 아.
예. 그래서 그런 샴푸 같은 경우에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뭐 모자라든지 그런 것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요즘 자외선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이제 보호할 수 있는 헤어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도 많이 있으니까.
광택 스프레이.
그쵸? 예. 그런 거 코팅을 해주면은 아무래도 자외선도, 우리 선글라스도 유브이 차단이 있듯이 헤어에도 유브이 차단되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사용하시고, 샴푸도 세정력이 좋은 거. 왜 피지가 일어나면 모공을 막기 때문에.
어.
맞죠?
아, 요즘 뭐 또 이 미세먼지도 심하기 때문에 그것도 깨끗하게 어, 제거해 주는 것도 좋겠죠.
아, 맞아. 미세먼지. 미세먼지. 어, 이제 황사는 지나갔지만 미세먼지가.
그렇죠. 우리 그 엄기혁 대표님이 어,
어.
네, 거기에서 반론을 제기하실 분 계신가요?
이런 좋은, 아니요, 반론이라기보다 하나 더 붙이자면
<laughs> 아,
네.
어, 일단 뭐 아까 쉽게 얘기했던 산성 샴푸, 샴푸 종류도 여러 가지 많지만 여름철에는 그래도 피에이치가 좀 낮은 산성 샴푸 위주로 좀 써주는 게, 어, 그 건조도 좀 막고, 일단 여름철은 아까도 우리 대표님 말씀했지만 일단 되게 건조해져요.
음, 약산성.
모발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일단 유수분 밸런스를 되게 잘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수분감이 있는 이런 샴푸 종류를 많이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그 샴푸를 할 때는 아침보다는 저녁에 샴푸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 일단은 아까 대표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어, 자외선, 뜨거운 열기 때문에 유분이 많이 분출이 돼요. 피지가. 그리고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저녁에 샴푸를 해주는 게, 어, 뭐야, 두피 건강에도 좋고, 두피 건강이 함으로써 일단 모발에 어떤 윤기라든지 어떤 밸런스를 다 맞춰준다고 생각합니다.
맞아. 샴푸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말리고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놔두면은 수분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제 보통 저녁에, 우리 보통 저녁에 감고 자면 이게 좀 이게 딱 눌리거나 또 이렇게 막 이러다
항상 뭐 두피를 말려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보니까 여자, 여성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보면 아침에 우리가 이제 지하철을 타거나 이럴 때 봐보면 머리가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 다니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치. 뚝뚝뚝.
그러면 머리가 안 마르고 출근하거나 이랬을 때 뭐 두피나 모발에 뭐 나쁜 영향을 준다든가 이런 부분 혹시
저요? <laughs> 어, 예.
저도 알지만 제가 예, 되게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왜냐하면은 제가 그냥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우리가 축축하고 습하면 뭐가 생기죠?
곰팡이
균, 균.
그렇죠. 두피도 마찬가지예요.
네, 맞습니다.
예.
음.
그러듯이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게, 저는 그래요. 우리가 찬바람으로 말리면 가장 좋지만 그러지 못할 바에는 뜨거운 바람이라도 두피는 꼭 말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음, 드라이로 말리는 요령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아, 아,
왜 그러냐면 저희는 이제 열펌 강의를 하다 보면, 보면 오른손잡이는 보셨겠지만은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이 많이 상했어요.
어, 맞아.
왼손잡이는 왼쪽이 많이 상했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 드라이를 그 열을 주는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 골고루 이 건조를 시켜야 되는데 보통 이게 손이 좀 움직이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항상 그 집중적으로 그렇게 열이 가는 부분이 손상이 되게 많이 가더라고요.
음. 집중을.
특히나 이제 뭐 모, 모발이 보통 상하면 이 겉에 부분이 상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치.
위에 top 부분.
네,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써서 말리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뭐 머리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렇고 모발도 그렇고 피부도 마찬가지고 이 보습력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보습을 줄 수 있는 그런 뭐 수분 단백질이나 이런 거를 충분히 젖었을 때 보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열 보호제 같은 그런 좀 조-, 뭐 제품들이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왜 우리가 그 스킨 로션을 바를 때도 세수하고 나서 로션 바르고 스킨 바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머리를 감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젖었을 때 바를 수 있는 그런 제품하고 말랐을 때 바를 수 있는 아무리 조-, 좋은 제품이라고 해도 그 사용 방법이 잘못된다고 하면은 아무리 비싼 것도 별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음, 음. 아, 그렇죠.
아, 저는 헤어벨 홍대점과 성신여대점을 어, 운영하고 있는 원장 조정현입니다.
아, 좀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될 수 있으면 모발은 여름에는 처음에는 뜨거운 바람을 말렸다가 마지막에는 찬바람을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음, 찬바람, 그렇지.
왜 그러냐면 일단 큐티클 층도 안정이 되지만 중요한 건 모근 자체가 열을 다게 되면 피지 분비량이 상당히 많아져요.
냉풍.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찬바람이 두피에 닿는 게 피지 분비량도 조절이 되면서 큐티클 층도 일어나지 않으면서 모발이 차분하게 말라진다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런 부분 좀 주의해 준다면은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아.
그, 그런 점에 대해서 또 뭐 또 이야기하고 싶으신 분 또.
저요?
제요! 제요!
저요?
제요!
아, 나 깜짝 놀랐네, 그냥.
제요!
아니,
아니
아니, 앞에서 뭐 다 얘기를 다 해서.
아니, 아니, 저기 잠시만요.
아니 아니.
그 방송 중에는 높임말 좀 쓰, 제가 아니고 이분.
예.
제가요, 이럴 때 제가요.
저분.
<laughs> 저분.
어,
<laughs> 저분.
제,
저 선생님. 개그 쪽이랑은 안 어울려요.
아,
저 선생님 좀 말씀 좀 하게 해주 좀 해주세요.
아니야, 뭐 앞에서 다 얘기 다 해서.
음.
제 친구예요.
아, 친구세요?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그냥 강한 자외선이나 뭐 앞에서 다 얘기하셨지만, 그리고 솔직히 여름에는 바다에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수영장도 많이 들어가고, 바다 같은 경우는 염분, 그리고 수영장 같은 경우는 이제 소독, 그
음. 음. 음, 소독제.
염소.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두피, 저는 이제 두피를 좀 많이 강조해 주고 싶은 게,
나트륨.
어, 맞아요.
두피가 건강해야지 모발도 건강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래서 어 아까 우리 조정현 원장님 얘기했던 것처럼 항상 뭐 바다를 갔다 오거나 아니면 수영장을 갔다 오거나 했을 땐 저녁에 머리를 감고, 또 뭐 머리 특히 우리가 펌을 하는 이유도 여기가 탈모도 많이 오고 여기가 죽기 때문에 여기를 저는 좀 집중으로 많이 해서 좀 두피도 말려주고, 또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요즘 제품들이 좋은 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예.
네네.
젤 같은 거, 두피
예.
네네.
건강해 주는 거, 그런 거 이렇게
네네.
음, 뿌려서.
발라서 비벼서 이렇게 해주면 저녁에 잘 때 모공이 열리기 때문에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맞습니다. 음.
끝! <laughs>
잘했네. 말, 말할 줄 아네요.
아니, 아니 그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고객분들이 보통 우리 지금 방송을 보시고 계신 분들이 좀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여름철에 모발이 좀 건조해졌다 해서 트리트먼트를 너무 이렇게 오래 하고 계시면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어.
이건 무슨 소리냐면 어, 일단 트리트먼트가 뭐 성분이 뭐 여기 계신 분들 다 뭐 엔지니어 출신이고 전문가들이 아시겠지만 대체적인 트리트먼트 성분들이 아, 저기 잠깐만요.
전 엔지니어가 아니라 아티스트.
나 이해하고 있으니까 저기 그 실리콘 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실리콘 성분들이 우리 두피의 모공을 막았을 경우 상당히 안 좋은 역효과를 많이 만들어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너무 오래 하고 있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한 길면 십 분, 짧으면 오 분 정도의 어, 마사지를 해주고 방치를 했다가 헹궈냈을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보통 아까 우리 여기 뭐야 형모 원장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여름에는 우리가 수영장을 많이 다니죠. 근데 수영장이 틀림없이 바다도 있고
네네.
음,
일반 수영장도 있어요.
네네.
근데 틀림없이 두 곳이 틀리죠. 한 곳은 염분이 많고 한 곳은 소독제가 많은,
음,
그치, 그치, 그치.
나트륨제가 많은 어, 그런 화학적인 성분이 많아요. 근데 이게 들어갔다 나왔을 때 모발에 끼치는 영향들 이런 걸 보면은 확연하게 틀리거든요.
어, 어.
음,
근데 가장 공통적인 거 한 가지 뭐냐? 건조하고 거칠게 만들다라는 게 공통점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름에 이 부분만 솔직히 좀 잡아주면은 한 계절을 나는 데
음,
음.
있어서 모발을 좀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어, 여름철에 그러면은 아까 지금 뭐 좋은 말씀 많이 하셨잖아요. 뭐 샴푸 해서부터 시작해서 말리는 거 뭐 이렇게 하셨는데 그 좀 손상이 되신 분들이 음, 뭐 집에서 트리트먼트, 어, 마사지 팩 같은 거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지 간단하게 좀.
뭐 이건 우리가 항상 고객분들이 가장 현장에 있을 때 오셔가지고 많이 물어보는 게 홈 케어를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가장 많이 듣는 질문들이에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엔지니어 입장에서 쉽게 해줄 수 있는 이야기는 그냥 뭐 요즘 워낙 좋고 저렴한 제품들이 많으니까 쉽게 쉽게 사셔서 그냥 집에서 쓰시는데 중요한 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꼭 방치를 하고 어, 헹궈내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어, 저는 뭐 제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뭐 케어라는 제품이 전문가용도 있지만 틀림없이 홈에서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요즘은. 그래서 굳이 뭐 옛날처럼 무슨 달걀, 흰자, 노란자 뭐야 이렇게 분리해 가면서 모발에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는 것보다는 집에서 요즘 그냥 저렴한 제품들 많아요.
그치.
미용실에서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뭐 지나다니다 보면 제품들 많잖아요.
예, 그렇죠.
솔직하게 우리 솔직히 톡 까놓고 이야기하면은 그러니까 그런 거 쉽게 구비하셔서 중요한 건 사용할 때의 방법이 그러니까 어떻게 사용하냐가 중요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냥 린스처럼 그냥 한번 헹궈내면 효과가 전혀 없겠죠.
음,
예를 들어서 얼굴에 고기능성 화장품을 발라놓고 바로 세수하면 효과가 있겠어요?
음.
없어요. 들어가게끔 스며들어가게끔 방치를 해야 되는데 들어가기 전에 이미 헹궈내버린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서 아, 이 제품은 효과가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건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철에 우리가 보면은 어, 피부에 바르는 로션이나 이런 건 좀 봄철용 가끔 다 따로 있잖아요.
음.
어, 헤어는 혹시 그런 건 없나요?
음. 헤어는 거의 이렇게 보면은
더 자외선에 더 강하다든가 뭐 이런 건 없을까요?
어, 또 이제 그런 제품도 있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뭐 유브이 그런 그게 포함되어 있는 그런 제품도 있지만 전 그 전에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전문가는 전문가 제품을 써야 된다고 전
그렇죠.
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아까도 말했듯이 뭐 꿀, 예전에 마요네즈, 계란, 그거는 우리가
음, 음,
옛날
겉에서만 이렇게만 맴돌다가 끝나요.
음,
근데 요즘 값도 저렴하면서 좋은 제품들, 아까도
그렇죠.
음.
원웨이 제품 그런 거 하나 거고 저렴하더라도 오히려 그런 전문가 제품이 좋은 거지 꿀이나 마요네즈 그 옛날 쌍팔년대 어 근데 지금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렇죠.
꿀이 더 비싸.
있는데 그러니까
어.
그리고 저는
<laughs>
어
원래 달걀값도 많이 올랐죠?
고객들이 이렇게 오시면 우리 디자이너들이 그거를 이렇게 권유를 해서
<laughs>
예, 예.
그치, 맞아, 어
이런 제품은 이런 모발이 좋고, 우리가 펌에 손상된 모발에 쓰는 트리트먼트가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
또 칼라에 손상된 쓰는
예.
그치, 그럼
트리트먼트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고객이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는 저희가 유도를 해서
그럼
그렇죠.
이런 머리에는 이런 제품을 쓰는 게 좋다, 이렇게 해서 쓰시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제품을 어, 이렇게 전판을 해서 사가지고 가신 경우에는 저는
음, 그렇죠.
음
비닐캡까지 같이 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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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쓰고 한 오 분 정도 계셨다가 그거 얼마 안 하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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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렇게 드리면은 더 감동을 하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좋은 팁이네요.
고객 감동.
작은 거지만, 예,
그렇죠.
아, 맞아.
그리고 그냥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히팅 비닐캡을 쓰고 있으면 그게
예.
더 훨씬 낫죠.
훨씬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또 팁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혹시나 그 고객분들 비닐캡이 없을 경우는 타올로, 타올로 감싸고
그치 그치 그치
그렇죠.
있어도 됩니다.
그치
이게 또 한
예, 맞아.
어
팁이고요.
또
어.
그리고 음, 감싸고 있으면 됩니다.
뜨거운 타올 해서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죠.
그럼 그럼 핫타월 좋지.
그리고 우리가 또 아까 이야기를 제가 하나 빼먹었는데, 보통 우리가 그 여름철에 뭘 많이 해요? 염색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고객분들 염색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모발이 그냥 우리가 버진 헤어 같은 게 검정 모발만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말하는 게 기본적으로 다 맞아 떨어지는데, 염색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일단 머리를 all black back을 한 다음에 어, 색감을 입혔다거나 그랬을 경우에 대한 어떤 모발 관리법, 솔직하게 염색을 한 모발은 원색 컬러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바닷물 한 번 들어갔다 나오면 어떻게 돼요?
그렇지, 싹 빠지지.
그냥 쫙 빠지고 발색이 됩니다.
다 빠지죠. 예.
자, 이런 걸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서로 뭐 이야기를 좀 하면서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저요. <laughs> 저요. 예.
네.
아까도 이렇게 말했듯이 전문가 제품이 요즘은 수두룩하게 쏟아져 나와요. 그러니까 요즘 보면 옛날에는 그런 게 따로 나눠 있, 샴푸 하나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아까도
맞아요.
샴푸.
말했듯이 예, 샴푸. 예, 칼라 샴푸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또 이제 모사에서도 어, 애쉬 전용도 나오고, 그러니까 거기 모발에 맞게
음, 맞아요.
음,
비타민이 함유된 그런 샴푸를 사용하면은 그것도 아까도 말했듯이 약산성이 돼 있기 때문에 칼라도 훨씬 덜 빠지고 좋아요.
그렇죠. 퇴색이 덜 되지.
그러니까 그 칼라 전용 샴푸를 사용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또 있습니다.
음,
칼라, 요즘은 칼라 샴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칼라 트리트먼트도 있습니다. 칼라 샴푸, 칼라 트리트 이렇게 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그리고 칼라 마스크팩까지 이렇게 나와요.
스프레이까지.
그렇지.
또 스프레이도 나와요.
물론 좀,
그럼.
그러니까 이렇게 전문가 용품이 상당히 많으니까 거기 용도에 맞춰서 그 여름철에 뭐 색깔이 있으신 이런 one color, 그러니까 원색 컬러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제품을 사용하시면 충분히 컬러를 오래 유지하면서 여름철을 멋있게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어, 아유,
나만 깨버릴래.
어?
어,
아, 준비 많이 해왔네, 쟤.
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끝내고 다음 시간에 더 많은 걸 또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